어느 날 처녀 귀신이 버스를 탔다.
이번 정류장은 만득사거리, 만득사거리입니다.
그런데 도저히 벨에 손이 닿지 않았다. 어떡하지? 벨 앞에 서서 한참을 고민하던 처녀 귀신은 조용히 버스기사 아저씨에게 다가가 말했다. 삐. 어느 날 만득이와 처녀 귀신, 맹구가 버스에서 장난을 칠 계획을 세웠다.
너는?
학생입니다.
나는?
학생입니다.
나는!
잔액이 부족합니다.
어찌하다 어둠의 조직 처녀귀신파의 두목이 된 처녀귀신. 그런데 조직에서 가장 똑똑하기로 소문난 만득이의 실수로 조직은 큰 피해를 입게 되었다.
두목님, 용서해 주십시오.
좋다. 너는 머리가 좋은 녀석이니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용서해주겠다. 1 더하기 1은?
정답은 3, 3입니다. 두목, 어째서?
너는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어.
아, 똥마려, 똥마려.
어느 날 숲속에서 똥이 너무 마려웠던 만득이는 풀숲에서 똥을 싸고 똥을 연못에 버렸다. 그때 연못 속에서 펑 하고 수염을 가진 신령이 나타났다.
이 새 똥이 내 똥인고? 아닙니다. 그 똥은 제 똥이 아닙니다. 그럼 이 은똥이 내 똥인고? 그것도 제 똥이 아닙니다. 그럼 이 금똥이 내 똥인고? 네, 맞습니다. 그게 제 똥입니다. 허허, 그놈 참 장이 튼튼하구나.
어느 날 허영호 대장이 지휘하는 탐험대가 숱한 고난을 딛고 남극점 정상에 태극기를 꽂는 모습을 TV로 본 만득이.
우와, 너무 감동이다.
그래, 만득아, 정말 멋진 것 같아.
좋아, 결심했어. 난 북극에 가서 태극기를 꽂을 거야.
그래, 멋진 생각이야. 나도 도와줄게. 만득이는 한국인 최초로 북극점에 태극기를 꽂기로 결심하고 처녀귀신과 함께 북극 탐험을 떠났다. 북극에 도착한 만득이와 처녀귀신은 북극의 매서운 추위를 버티며 이를 악물고 탐험을 계속했다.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해냈어.
만득이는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100여일간의 고난 끝에 꿈에도 그리던 북극점 정복에 성공했다. 뒤적뒤적.
귀신아, 뭐해? 어서 기념 촬영해야지.
망했다. 태극기 안 가져왔어.
대학생이 된 만득이. 어느 날 시험 문제에 다음과 같은 문제가 나왔다. 다음은 어떤 새의 발 모양인가?
아니, 교수님, 도대체 발모양을 보고 어떻게 새 이름을 맞춰요? 얼굴이란 몰라도. 아, 자네 평소에 공부를 안 한 것 같은데 공부를 안 했으면 그만이지. 지금 내게 대드는 건가? 자네 이름이 뭔가? 맞춰보세요.
새학기가 시작되어 자리 배치가 정해졌다. 또래들보다 키가 컸던 만득이는 맨 뒷자리에 앉게 되었다.
선생님, 칠판 글씨가 보이지 않아요.
만득아, 너 눈이 몇이니?
네? 둘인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눈이 얼마냐고. 잠시 비장한 표정을 짓고 생각에 잠겨있던 만득이가 선생님에게 말했다.
선생님, 비록 저희 집이 가난하지만 안구를 팔 수는 없습니다.
어느 날 저승사자에게 붙잡혀 저승의 염라대왕에게 끌려간 만득이와 맹구 그리고 처녀귀신.
너희 셋은 내가 특별히 다시 태어나게 해주겠노라. 너부터 말해보거라.
저는 다시 태어나면 인기스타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 좋다. 내 소원대로 해주마.
염라대왕은 맹구를 세계적인 인기스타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었습니다.
너도 말해보거라.
저는 다시 태어나면 왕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 좋다. 내 소원을 들어주마.
염라대왕은 만득이를 어느 왕국의 왕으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었습니다.
그래, 너는 무엇이 되고 싶으냐?
저는 다시 태어나면 스타도 되고 싶고 왕도 되고 싶어요.
그래, 좋다. 내 소원은 이루어졌다.
처녀귀신은 스타킹이 되었다. 어느 날 만득이와 처녀귀신 그리고 맹구는 유명한 도사를 스승님으로 모시기 위해 찾아갔다. 수련한 지 어느덧 10년이 흐르고 드디어 모든 수련 생활을 마치고 스승님과의 작별을 고할 시간이 되었다.
10년 동안 고생한 너희들의 소원을 한 가지씩 들어줄 테니 저 절벽 앞으로 달려가면서 되고 싶은 것을 말하거라. 나는 용이다.
맹구는 진짜 용이 되어 구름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나는 학이다! 처녀귀신은 우아한 학이 되어 날아갔습니다. 스승님 앞에서 누구보다도 멋지게 달려가며 소원을 말하려고 잔뜩 벼르던 만득이가 힘차게 오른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때 발바닥에 전해져 오는 묘한 느낌에 땅바닥을 보는 순간 만득이는 자기도 모르게 한마디 하고 말았습니다.
으아, 똥이다!
만득이는 똥이 되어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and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